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아 자유예요. 오늘 첫 영상인데 오늘 할 게임은 여기 위에 숫자 96 보이시죠? 바로 100번 점프하면 죽는 타워입니다. 요렇게 재설정하면 100번으로 돌아오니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크루가 없어서 크루 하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한번 썼네. 옆으로 스르륵 스르륵. 여긴 점프. 아, 여기 옆에 길 있네요. 아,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를 걸죠. 제가 만약에 여기서 100번 점프를 해서 죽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 분을 추첨해 로벅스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밟아야 돼요. 자, 여기는 이러고 여기서 점프할 필요가 없죠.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하고 달려! 달려! 자, 여기서는 저기서 잼못타가 아니에요, 여기는. 그래서 요렇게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점프를 해야 되는데 왜 더블 점프야? 자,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자, 여기 해봤는데 쭉 가는 건 불가능해요. 오케이, 요렇게 통과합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 쭉 가면 되니까 가줄게요. 제가 오비가 잼못타 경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죄송해요. 이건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그냥 노데미지죠, 이건. 저는 사실 이거를 해봤답니다. 근데 왜 잼못타 블럭이랑 비슷하죠, 이게? 아, 잠시만요. 이거는 요렇게. 아! 이게 뭐죠? 어? 잠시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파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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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여기서 죽고 그럼 저기 가면 40번이 회복될까요? 오! 진짜 회복되네요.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저는 사실 월 홉을 잘 못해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긴 어쩔 수 없이 점프. 여기도 점프. 저 녀석하고 speedrun 해볼까요? 친구야, 거길 왜 점프하니? 이제 여기까지는 쉽죠? 오, 딸피! 여기서 점프하긴 귀찮으니까. 아, 오! 네? 오! 아직 진짜 아깝게 도착했어요, 여러분들. 오. 아, 그리고 여기 개발자는 참고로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분 팔로우 하시면은 좋은 혜택이 옵니다. 그냥 쭉 걸어가면 돼요. 속임수 너무 많죠? 이건 잼모타 블럭이랑 비슷한데요? 아, 저 여기서 떨어졌죠? 자, 여기도 요렇게. 어! 아! 잠시만요. 옆에 크리스마스 타워가 있네요. 아, 더 이상 회복은 안 되네요, 한번. 오! 크리스마스 타워. 여기 점프해야 되는 블럭이 너무 많네요. 오, 안 해도 돼, 거기? 오, 크리스마스 여기 대박인데? 이게 사라지는 거였어?
아, 안 된다. 아, 여러분들 제가 타워는 처음이라 다음번에는 배드워즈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타워 더 이상 못하겠어요. 제목 다 빼고. 여기서는 점프를 무조건 해야 돼요. 아, 나 저기서 바보처럼 왜 점프했지? 저기서 그냥 일로 오면 되는데. 여기 회복 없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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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깍! 타워 도전 포기해야 될 수도 있네요. 아, 그냥 지금부터 배드워즈 할까요? 근데 일단 제가 죽진 않았으니 다행이네요. 100번에서 죽는다고 했는데 여기 126번. 잠시만. 몰라, 점프해. 어차피 점프 많아요. 근데 이 타워가 생각보다 짧더라고요. 벌써 하늘에 보이네. 자, 참고로 이번 자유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하는 프로그램이니까 안심하세요. 아! 아! 좀 받아야 되네. 자, 그럼 나 한 번만 더 도전하고 죽으면은 할게요. 자, 140번으로 시도. 자, 참고로 이제 여러분들 여기는 왜 회오리가 없을까요? 회오리는 점프 안 하고 갈 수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세요. 으짜! 으짜! 요렇게 꼼수가 다다다다다다 사라지는 거 잘 가. 여긴 안 맞고 가도 되죠? 자, 여기서 무조건 점프해야 됩니다. 안 하면 죽어요. 아, 나 저기서 멍청하게 점프 또 왜 했지? 아, 나 또 저기서 점프 왜 했지? 저거 갈 수 있는 건데. 아, 또 왜 여기서 했지? 잠시만! 잠시만! 이건 점프 안 하고 갈 수가 없잖아. 저 멍청하게 점프를 너무 많이 했거든요. 나 저기서 또 왜 점프를 했나? 액. 저 이거 포기할게요. 아니죠? 한 번 한 건 끝까지 해봐야 되죠. 오늘 깰 때까지 그냥 합니다.
사고 싶지만 로벅스가 없어요. 맞다. 점프, 딱, 딱, 점프. 제 못하는 점프 없어서 쉬웠는데. 122번. 어어어어. 엄마, 나 저기 점프해야 됐죠? 저 사람은 저기서 점프 왜 한 거지? 어차피 점프해야 하는 거 지금 점프하면 돼. 후! 따라라라 따라라 따따따따따 하면서 회복 좀 하고. 아, 근데 진짜 여기 그 킬파트 있었으면 저 이미 끝. 오케이. 점프 안 했다, 다행히. 오케이, 여기 탔고. 아니, 아니. 오. 아! 오, 살았다. 자, 이미 한번 죽었으니까 여러분이 추첨을 통해서 한 건 할 거고요. 댓글 달아주시면 진짜 고맙겠어요. 고맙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슉 지나가면 되죠. 와, 여기가 옆보다 더 긴 것 같은데요. 어? 신기록인 것 같은데. 여긴 점프해야 돼. 이거 뭐야? 아, 저기 페이크였어? 아, 어차피 점프해야지. 오, 벌써 여기까지 3번 썼는데. 아, 이거 여기야? 오! 살려고 몸부림쳤는데. 아, 점프해야 되는 구간. 오.
잠시만, 여기서 그냥 오케이! 여긴 점프해야 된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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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피 채울 필요도 없어! 어? 어? 몰라, 그냥 점프해. 통과되는 길. 꼭 저길 지나가야 되나? 벌써 78번이야. 가면서 피 좀 채웁시다. 근데 문제는 여긴데. 어? 잠깐만, 여긴 어떻게? 뿌! 자, 여러분, 이 타워 포기할게요. 아. 그냥, 그럼, 일단 100번 할 때까지 가볼까요? 정말 죽는지 한번 봅시다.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못했어요. 저요. Game over. 그럼 모두 유바.